다음 코너는요, 우리 협회, 연합회님 가장 좋아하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입니다. 네. 짜잔. 네, 오늘의 질문은 무엇일까요? 천연물 신약 분야. 작년 2월에 개업한 법인입니다. 천연물을 이용한 신약을 개발 중이며 특허 2개를 출원 중에 있습니다. 연구 개발 중이라 지금은 매출이 거의 없어서 자금이 많이 부족합니다. 1년만 고생하면 가시적인 성과가 이제 기대됩니다. 정부 출연 자금이 해당이 되는 곳이 없을까요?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당연히 있겠죠. 그죠? 답변 볼까요? 신약 개발과 관련된 기술개발 지원 사업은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을 통해서 주로 지급되고 있으니 정실미, 우리 카페라고 하면 정실미 카페, 정실미 카페 검색창에서 해당 키워드로 검색해보기 바랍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에 검색하면 나오겠죠. 그죠? 여러 가지. 그 외에도 산자부와 중기부의 신제품 개발 사업에도 통해서 연구비 개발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이니까 중기부를 받을 수 있겠죠. 기업 R&D 과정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지재권 확보를, 그러니까 특허를 확보하는 건 물론 연구개발 조직, 연구소나 연구전담부서 같은 걸 만들어야 하고요. 이와 관련된 도움을 KOTERA, 저희 협회에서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죠. 무상 역량진단 사업을 통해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신청을 이럴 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과연 정부 R&D 사업을 지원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지를 궁금하시다 그러면 무료 상담 신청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가서 대표님 회사는 이러이러한 부분을 갖추시면 정부 지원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무료로 상담 말씀을 해드리고 돌아옵니다. 그죠? 그 일하는 것이 제가 오늘 갔다 온 그런 일입니다. 많이 더워요. 그죠? 조명을 바로 앞에서 더 더운 거예요. 네. 자, 이렇게 그래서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짜잔. 네, 더 없네요. 그죠? 네. 앵, 앵 35분, 앵, 앵. 연합회 늦게 왔잖아. 연합회는 늦게 들어오셨어요. 연합회님 감사합니다. 별풍선 이렇게 감사하시고요. 감사하고, 투표 잘 하셨으니까 내일은 푹 쉬세요. 네. 투표 안 하신 분 내일 투표 꼭 하시고요. 투표만이 우리나라를 바꿀 수 있습니다. 밖에서 보고서 바로 들었어요. 예, 그런데 이미 시작했어요. 내일 영업해요. 네. 화이팅입니다, 연합회님. 떡볶이 많이 파시고요. 네. 화이팅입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에서 이번 주 토요일날 마을 장터하는데 와 떡볶이 파세요. 네. 요한님도 투표하셨군요. 우리 모두 사전 투표하셨네요. 그러면 별풍당당님 내일 투표하시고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여기서 끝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